곧이어 말씀의 샘터 황의일 목사 편이 방송됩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
성공하는 사람의 법칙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출발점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출발점은 모든 훈련을 마쳤거나 확실한 믿음을 가졌거나 그 약속을 가지고 출발하는 그 지점이 출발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금년에 내가 해야 될 일이 있다. 그 사람이 출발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오늘도 하나님도 이 말씀에도 그래요. 네가 이런 걸 이런 걸 원하느냐? 이런 걸 이런 걸 했는데 내 자신에게 물어보라는 거예요. 내 자신에게 말하는 거, 말해보라는 것이지. 정말 내 인생에 출발점이 있는가? 모든 건 나에게 말하라는 거예요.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도 여러분에게 말할 때 그래, 믿음이 있다, 자신감이 있다, 뭐 이런 대답이 있을 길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진정한 출발점이 될까? 새해를 출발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상급을 위해서 진짜로 출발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출발을 했지만 상하고는 전혀 관계없이 출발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뭐 시간을 또 낭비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어. 금년 안에는 시간을 낭비하는 자가 아니라 상급을 바라고 확실한 목표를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오늘 사울의 문제에 대해서 계속 말씀합니다. 사울은 뭐예요? 희망이라고 말하라고 했어요. 금년에 여러분에게 희망이 있어야 돼. 이것만큼은 이루어지리라. 정말 진정한 출발점이 되려면 어떻게 하냐? 진정한 출발점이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이 사울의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울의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예수를 붙잡혔어. 예수 신이 붙었어. 야, 이거 십자가를 져야 될지 따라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헷갈리는 거예요. 교회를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런데 그래 맞아. 내가 십자가를 져야 되지. 내가 진짜 믿어야 되지. 진짜 믿어야 되지. 이런 믿음이 되어질 때 여러 가지 중에 있지만은 가장 기본적인 스타트가 됩니다. 교회 진짜로 오면 역사가 일어나요. 예배 진짜로 드리면 역사가 일어나요. 기도 진짜로 하면 역사가 일어나요. 기도가 진짜가 없고 가짜고 있습니다.
내 얘기가 들어가면 가짜고, 내 얘기가 많이 빠지고 주님의 생각이 많이 들어가면 그게 믿음인데 그게 진짜로 가는 길이라는 거예요. 오늘도. 그러면 내가 현재 뭘 하고 있더라도 하나님이 보고 있다. 이런 믿음이 뭐냐? 인정점이란 사실. 인정점. 그러니까 이 점을 넘어가면 어떤 임계점이 온다는 거야. 아, 그때부터는 열릴 준비가 다 된 거야. 열릴 준비가 다 된, 물질이 열릴 준비가 돼 있고, 관계에서 열릴 준비가 돼 있고, 모든 게 열릴 준비가 돼 있는 겁니다. 이 얘기는 뭐냐? 스타트 라인에 딱 쓴 거야, 이제. 스타트 라인에 서도 그냥 동네 다른 박질이 아니고 최소한도 운동회 날 다른 박질 정도, 상이 있는 다른 박질. 상이 있는 다른 박질이 있다는 거예요. 금년 안에 이제 1월 달을 출발했어요. 믿거나 말거나 누가 알아주거나 말거나 하나님과 나 사이 반드시 믿음의 스타트 라인에서 하나님이 땅 출발 신호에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은 다 안 돼도 그거는 되게 돼 있어. 다 안 돼도 되게 돼 있습니다. 오늘도 이런 간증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지금부터 출발대가 온 거예요. 출발점이 오는 겁니다. 그래요. 그 임계점이 지나간 다음에는 이제 뭐냐? 원래 출발점이라고 그래요. 출발점. 예, 출발점. 이거 무덤이야. 무덤이 열릴 때야. 사흘의 문제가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사흘의 문제. 준비가 딱 되어 임계점이 된 사람은 기다리는 거예요. 뭘? 준비 하나, 둘, 셋. 그 기다리는 시점이야. 기다리는 시점. 이게 얼만큼 중요한지를 몰라요, 사실. 얼만큼 중요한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무덤이 열릴 때 출발점이 되는데 사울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문제는 뭐야? 부활신앙이에요. 부활신앙. 부활신앙. 여러분 안에 믿음이 살아나는 그 시점이야. 믿음이 살아나는 시점. 그 약속이 믿어지는 시점이야. 너희는 사흘 만에 일어나리라. 마태복음 17장 23절에 보면 내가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주님이 살아난다고 말씀하셨어. 다른 말로 말하면 너희들은 잘 될 것이다 말씀한 거예요. 잘 될 것이다. 그 부활신앙은 어떤 신앙이냐? 내 인생이 살아나는 거야. 주님이 그걸 보여주는 겁니다. 다 이렇게 죽었다가 살아나듯이 너희도 살아날 것이라는 거예요. 너희도 잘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준비된 자는 이제는 열려지리라. 이제는 열려지리라.
이제는 천사가 찾아오시리라. 이제는 잘 되리라. 이런 믿음의 바톤을 잘 붙잡을 수 있기를 주의 축원합니다. 아무리 잘 쳐도 바톤을 안 갖고만 하면 안 돼. 믿음의 바톤을 단단히 붙잡고 이걸 갖고 뛰는 겁니다. 이걸 갖고 믿음의 바톤을 붙잡고 뛰는 거예요. 그래서 사흘의 문제를 해결했는데 오늘 왜냐하면 9장 30절에 사흘 전에 이른 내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마라. 이 얘기는 뭐냐면 잃어버린 나귀를 찾아라. 잃어버린 믿음을 찾아라. 잃어버린 꿈을 찾아라. 잃어버린 예수를 찾으라는 겁니다. 그걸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찾아야. 지금 사울은 이걸 잃어버리고 사흘 동안 헤매고 있는 거예요. 사흘 동안 헤매고. 이것이 찾아질 때 사울은 진정한 출발점이 되는 거예요. 예수로부터의 출발이 진정한 출발점이 되는 거예요. 약속을 붙잡고 뛰는 것이 진정한 출발점이라는 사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은 뭐냐? 방황이 끝나고 이제 훈련이 끝나고 이제는 기다리는 시간이야. 열릴 때다. 반드시 열리리라. 반드시 좋은 일이 일어나리라. 반드시 역사가 일어나리라. 이제 주님이 딱 출발 신호를 하면 그때부터는 어떻게 열리는 시작이 됩니다. 모든 것들이 이렇게 열려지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흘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고, 사흘에서 살아난 사람, 부활된 사람, 약속을 붙잡은 사람의 특성이 있습니다. 특성은 뭐냐면 오늘 본문에서 21절에 가장 작은 지파 중에 베냐민 지파 중에 한 사람이다. 나는 가장 작은 자다. 나는 가장 작은 자다. 나는 가장 약한 자다. 정말 누군가 나를 나는 도와줘야 될 사람이다. 다른 말로 말하면 겸손인 것입니다. 사울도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살기가 등등하고 뭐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사람인데 다메섹에서 주를 만난 그 뒤에부터는 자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참 나도 작은 자였고 정말 핍박자이고 훼방자였는데 이제는 정말 나는 작은 자라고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다시 살아난 사람은 정말 누군가 나를 도와줘야 된다. 누군가 나를 도와줘야 된다. 라고 자기 목소리를 내지 않냐고. 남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자예요. 남의 소리를 들을 수.
사환의 말을 들을 수 있는 작은 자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자. 그래서 지도자의 특색은 뭐냐면 남의 소리를 잘 들어주는 거예요. 남의 소리를 잘 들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얘기를 하지 말고 남의 소리를 잘 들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한마디 듣고 답하지 말고 한마디 듣고 그렇지. 한마디 듣고 아 그렇겠구나. 또 한마디를 듣고 그래 힘들었겠구나. 다 들어줘. 이게 지도자입니다. 근데 우리는 저도 지도자가 못해. 한마디 하면 금방 쏴붙여버리고 금방 해보니까 이게 잘 되지를 않습니다. 작은 자는 뭐냐? 작은 소리도, 그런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진다는 거예요. 작은 소리, 사람의 작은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마음 자세가 되면 그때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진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불 가운데 막 물 가운데 막 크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세미한 가운데 듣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소리를 언제 들어요? 나를 다 내려놓고 정말 내려놨을 땐 나는 약한 자야. 할 수 없는 자야. 그때 주님 찾아오셔서 그때 내가 할 수 없다고 하는 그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셔. 그때 찾아오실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모든 일들을 돕는다. 그래서 사울도 이제 암나귀를 찾았다고 그러니까 21절에 사울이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며 또 가장 잡힌 지파 가죽 중에 정말 미약한 자가 아니냐. 미약한. 사울은 미약한 자가 아니라 아주 준수하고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말 미약한 자라고 고백했던 건 뭐냐면 별이 4개인데도 불구하고 1등병한테 성도님 어서 오세요 하고서 정말 섬길 수 있는 마음이 뭐냐면 새로운 출발점이라는 것이죠. 그런 마음이 될 때 그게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섬기는 마음. 저와 여러분 마음 가운데 정말 나는 작은 자다, 나는 부족한 자다라고 하면 하나님이 쓰시는 은혜가 있어요. 쓰시는 은혜. 나는 작은 자다. 내 소리를 내지 말고 하나님의 소리를 자꾸 낼 수 있는 자가 되길 바랍니다. 금년 안에 자꾸 내 소리를 내면 그 중간에는 전쟁이요. 하나님의 소리는 뭐냐? 믿음의 소리, 사랑의 소리, 위로하는 소리, 힘을 실어주시는 소리, 이런 소리를 가끔 낼 수가 있어야, 그래야만 하나님이 돕는 은혜가 있습니다. 돕는 은혜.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금년에 이렇게 좀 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그 작은 자가 되었다 그러면 저는 뭐냐면 하나만 가져도 나 여기 25분, 30분 설교를 할 수가 있어. 그런데 책을 쓰려면 쓰다 말면 안 돼요. 서론, 본론, 결론이 딱 나와버려야 짤막짤막하지만 이렇다 라고 하는 것이지, 잘 된다, 잘 된다, 잘 된다 해놓고 그냥 어떻게 잘 됐냐고 얘기하면 안 되고 그 잘 되는 방법을 얘기를 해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내가 작은 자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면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객실로 인도해 갑니다. 객실로 인도해 가는 거예요. 객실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22절에 사무엘이 사울과 그 사환을 인도하여 객실로 들어가서 청한 자 중 수석에 앉게 하였는데 객실은 30명가량 있었더라. 그 당시 이스라엘의 왕 제목이 30명이 와 있었어. 왕이 될 만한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는 모르지만, 근데 그 가운데 사울이 아마 마지막 같은 것 같아. 들어가 봤더니 객실로 인도, 이게 뭐냐면 면접이요, 면접. 그래서 객실로 인도해 갔다는 객실로. 갑자기 30명이 있더래. 근데 보니까 수석의 자리를 비워놨던 거야. 그동안에 전부 면접을 해봐도 왕 될 만한 사람이 없었어. 그 누군가를 세워야 될 텐데 마지막 사울이 와서, 사울이 왜 왕 됐는가? 나귀를 찾아가고, 나귀를 찾으러 왔기 때문에, 예수를 찾으러 왔기 때문에, 주님을 찾으러 왔기 때문이었습니다. 주님을 위해 살기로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울의 자리를 준비해 놓으셨어요. 여기가 뭐냐? 면접 장소예요. 면접 장소야 이제. 가보니까 30명이 있는데 그 자리에 수석의 자리를 앉게 해놓으셨다. 이렇게 말. 수석의 자리를 앉게 해놓으셨다. 그러면 수석의 자리에 앉으면서 어떤 일들이 있느냐 하면은, 그러니까 이 자리가 청한 자가 아니라 택함 받은 자가 돼야 돼. 오늘 22절에 청한 자 중에 수석의 자리였다. 다 청함을 받은 자야. 근데 그 중에 청한 자 중에 택함을 받은 자가 돼. 택함을 받은 자가 돼. 이 얘기는 뭐냐면 전부들 와라. 와라 그냥 모였어. 그게 청한 자야. 그 택함 받은 자는 네가 이 일해. 네가 이 일해. 라고서 자기 일거리를 받은 사람이 택함을 받은 자입니다. 택함을 받은 자야. 그래서 이 객실에서 30명 중에 택함을 받은 왕으로 택함을 받습니다. 이게 면접에서 결정을 나는 거예요. 면접은 여기가 자격을 획득했다고 하면 여기는 면접, 최종 면접 결정자리라고 그랬어요. 시험을 보더라도 보면 시험 보기 전에 얼마나 공부를 많이 합니까? 공부를. 그 시험에서 이제 합격하는 것도 쉽는데 합격을 했어. 합격을 한 다음에는 이제 면접이 있는 거예요. 면접이. 면접이 있어야 돼요. 그 교회는 뭐냐? 모든 걸 결정하는 자리입니다. 교회에서 결정이 안 되면은 결정하는 데가 없습니다. 오늘 수석의 자리, 이 객실은 뭐냐? 교회입니다. 그 당시에는 교회가 없었어. 그리고 성전이 없었어. 그러다 보니까 이 객실은 사무엘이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썼던 그 객실이 아닌가 생각하는데 지금 말하면 교회입니다. 교회. 이 교회에서부터 출발. 여기부터 이 출발이 진정한 출발이다. 믿음으로 교회에서 결정하면서 맞습니다. 하나님. 힘들고 약하고 가진 거 없지만 주님 뜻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실로 고백하면 그때부터 돕는 역사가 일어나. 그때부터 풀어지는 역사가 일어나. 누구를 도와주시려고 안 도와주겠어. 하나님이. 이상하게 광문교회 간 날부터 잘 풀린다 이래야 될 거 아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결정을 하고 출발하면 1년만 하나님이 부어주셔도 잘 되는 거예요. 1년만 부어주셔서 여러분들이 이 주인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객실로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교회는 누가 오느냐? 자기를 다 비운 자, 복받을 자가 오는 거예요. 아무가 오는, 복받을 자가 오는 것이고, 여기에서 오게 되어지면 이제는 청함 받은 자가 아니라 택함 받은 자가 아니야. 그냥 예배만 드리는 자가 아니라 응답 받는 자야. 능력 받는 자야. 은사 받는 자야. 풀어지는 자야. 열리는 자입니다. 교회 안에서 이런 역사가 안 일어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교회는 반드시 이런 일들이 일어나야 된다. 그러므로 어떤 일들은 모든 것들이 헤어지는 거예요. 23절, 24절에 물권이 회복되어집니다. 뭐가 헤어진다? 물권이 회복돼. 이게 내 말이요. 성경에 있는 말이요. 사흘 동안 못 먹고 하다 보니까, 가다 보니까 사무엘이 23, 사무엘이 요리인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주며 네게 두라고 말한 그 부분을 가져 좋은 부분을 내는 요리인 넓적다리와 그것에 붙은 것을 가져. 그 넓적다리에 붙은 게 뭐겠어? 고기지. 어제 먹은 그거 그 돼지고기 삶은 거지. 그거예요. 그 넓적다리에서 띵기요. <laughs> 넓적다리 띵겨. 이게 뭐냐? 반드시 그건 역사가 이렇게. 아, 일꾼을 일 시켜가지고서 품값을 안 주면 그건 사람도 아니지. 사람도 아니지.
믿으면 이게 회복이 반드시 돼야 된다. 반드시 돼야 된다. 왜 이게 안 되면 이게 잘 안 되기 때문에 안 된 거예요. 근데 회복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넉넉하게 회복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나도 마찬가지요. 나도 마찬가지고 똑같아. 나도 목사라고 해도 가난하고 안 풀릴 수도 있어요. 목사라고 다 풀리는 게 아니요. 나도 내 심상이 안 좋으면 안 풀리지. 그 뭐냐? 이런 과정이 제대로 되다 보니까요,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뭐 원래 떼어먹는 건 아니지만은, 방 와서 잘 된 사람들이 강음탕금 내면서 축복기도 받는 사람들이 있어. 내 다 말은 안 지만, 뭐 가끔은 이렇게 이렇게 내 광고 내기도 하지만은, 그 얘기 뭐냐? 나를 복 주는데 그 사람 쓰임받는 사람도 복 받지. 복 받지. 그래서 반드시 예수 믿으면서 이게 너무 안 맞아 버리면은, 예, 그래요. 그래요. 하여튼, 그리고 자손이 잘 돼. 자손이 잘 돼야 돼. 예수 믿으면. 오늘도 여러분의 자손이 잘 되기를 주님이 축원합니다. 근데 첫 번째 믿으면 나는 힘들어도 안 되는 수가 있어. 근데 자녀가 잘 돼. 3대가 잘 믿으면 나는 땅 짓고 헤엄치기요. 응. 근데 우리는 생땅 파는 게 지금 아주 광야에 생땅 파는데 언제 물 날지도 모르고 파고 있는겨. 근데 내 인생에 물 파놓으면 자녀들은 잘 되게 돼 있어. 근데 저와 여러분의 자녀는 잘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잘 돼야 되고, 원래 금년에는 자녀들이 좀 잘 되길 바라며, 그리고 잘 돼야만 거기서 좀 와. 응? 우리가 뭐 일을 해서 돈을 벌 게 뭐 할 게, 하는 일은 기도밖에 더 있겠어. 근데 저는 자녀들이 좀 잘 돼야만 되지. 윤영상 장로님도 하여튼 아들이 잘 돼가지고 그냥, 응? 하여튼 매출이 10배, 100배 올라가지고서 잘 되면 어디로 가겠어요? 반드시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 이 주인공이 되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돈, 돈, 돈 하고 다니면 안 돼. 아니, 내가 여러분들이 돈, 돈, 돈 하고 걱정하고 다니면 힘들어, 여러분들. 그렇지 않고서? 객실, 교회를 가면 이게 회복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회복되어지면 육신적으로도 회복이 되게 돼 있습니다. 이 회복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금년에는 잘 돼야 돼. 잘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양자 권사님 여기 와서 뭐 날마다 소두 굽는 것 같지? 도령이 잘 돼. 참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 교회에서 기도해서 잘 되는 것 같지 착각하지 말라고 그래요. 권사님 기도해서 잘 되는 거예요. 김부배 권사님 마찬가지요. 다 마찬가지요. 우리가 기도를 좀 세게 하는 편이요. 거기보다도. 오늘 그래서 이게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회복되기를. 그러면서 여기서 어떤 이름이 마지막으로 오는 게 뭐냐면 동틀, 이 경계 지점이요. 경계 지점이. 경계 지점이 오는데, 예, 어떤 경계 지점, 베냐민과 이런 경계 지점, 이제 여기서부터 열리는 경계 지점, 경계. 경계선이요, 경계선. 이때부터, 이때부터는 열리는 지점이 오는 거예요. 이때부터. 항상 그 스타트 라인이 있습니다. 오늘도. 이게 보면, 경계 지점이었는데 23절로 24절로 이렇게 하나님 모든 걸 회복시켜주고 잔치할 날이 온다는 거예요. 잔치할 날이 와요. 그때부터 오늘도 금년이 좋은 일들이 일어나 이 경계점이 되길 바랍니다. 성금자 입에서 하여튼 금년부터 팍 풀렸어요. 막 이런 기분이야. 아이고, 오윤택이가 확 풀렸어요. 막 이런, 그렇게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분이 하나님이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경계 지점이 오는 거, 여기를 지나면 역사가 일어난다. 스타트 라인이 되어지는 거예요. 스타트 라인이. 예, 스타트 라인. 읽지는 않았지만은 10장에 가면 이런 말이 있어요. 그건 나도 그러면은 이 경계 지점에 나 어떤 지점 동틀 때가 동틀 때. 동틀 때가 오는 거예요. 무덤이 열리면 새날이 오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25절에서 24절 이 때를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여기까지 올 때를 위해서 결심할 때, 믿음으로 출발할 때 이 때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이지. 오늘도 여러분이 이 결심할 때가 되길 바랍니다. 결심한 그때, 그래 맞아, 네가 결심할 때, 네가 한다고 마음을 먹었을 때, 그때부터 어디 동이 트는 거예요. 26절. 그들이 일찍이 일어날새 동틀 때쯤이라는데, 동틀 때 객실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일어나는 거예요. 이때부터의 사울의 출발은 왕으로부터의 출발이야. 이제 왕으로부터의 출발점에 이미 왕으로 결정이 났어.
현실적으로는 아직 안 났지만 마음으로 이렇게 결정이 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 예배에서 이런 결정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 금년 안에 이런 일들을 내가 결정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결정은 그때부터 이미 하늘나라에서는 결정이 나서 현실은 아직 안 났지만 하늘에서 결정이 나면 환경은 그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대로 이루어지고 세상이 돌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프로그램대로 이루어가죠. 프로그램대로 믿거나 말거나 프로그램대로 이루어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믿음대로 환경이 운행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이 생각대로 세상들이 좀 잘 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금년 안에 새로운 해가 열리는 해가 되길 바랍니다. 야곱이 얍복강가 나루에서 새로운 태양이 떠오를 때, 기브온 족속의 가난에서 새로운 태양이 떠오를 때, 히스기야가 죽을 수밖에 없을 때 태양을 10도로 뒤로 물러가게 해서 인생을 연장해 준 것 같이 이 새로운 동트는 날이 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려지는 겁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새로운 시대의 주인공이 되어져서 금년 한 해도 믿음으로 힘차게 달려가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돕는 은혜가 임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동트는 새날을 맞이해서 정말 금년 안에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도우셨다. 정말 우리 가정을 도우셨다. 정말 우리 아들을 도우셨다. 정말 질병을 치료하셨다. 이런 간증이 양각나팔로 불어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